안녕, 베베티비의
베리
베린이에요. 오늘은 제 저희 집에 이 층 침대가 있는데 제 침대 이 층 있는 인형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와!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첫 번째 인형은 이건데요.
이 인형의 이름은 뭔가요?
너구리예요.
너구리.
너구리고요.
보노보노 친구 아닌가요?
맞아요, 너구리.
너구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음 두 번째 얘 이름은
두 번째, 신비 아파트의 신비예요.
신비예요.
신비는 신비는
신비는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.
신비 아파트의 주인공이 신비시죠?
얼굴이 아주 머리가 대두.
<laughs>
자, 그 다음에 이 인형은 뭔가요?
해치멀입니다. 말하고 걷고 성장하는 귀여운 인형 친구인데요. 이거는 인형이라 할 수 없고 귀여운 로봇 같은 거라 할 수 있어요.
장난감.
장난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인형도 됩니다.
해치멀은 이렇게 생겼어요. 아주 귀엽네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, 그 다음에 거북이에요.
두 번째는 거북이. 미니 거북이.
미니 거북이. 이거는 가방에도 달 수 있고 등껍질이 아주 귀엽죠, 여러분들. 민트색이고요. 거북이는 이렇게 생겼어요.
다음은 짠! 헐크의 손!
스파이더맨의 손!
<laughs> 이렇게 생겼어요.
뽀뽀 뽀뽀. <laughs>
근데 이게 딱딱하지가 않아요.
딱딱한 그냥 인형 같은 그런 거고요. 여기 과자. 이름 몇 개 맞히기로 여러분들, 저희가 조금 있다가 <laughs> 이게 뭐 하는 거야, 베리나. <laughs> 조금 이따가 인형 맞추기를 할 거예요. 여기까지만 할게요. 얘 이름은 지방이에요. 토마토 후드티를 입고 있는 지방이에요. 얘 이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
이렇게 생겼어요. 자, 이제부터 이름 맞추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름을 모조리 다 맞추는 사람에게는 이름을 맞추는 사람들에게는 이름을 맞추는 사람들에게는 저희가
이제 춤춘 영상, 흑역사 영상이 있어요.
그 영상 다른 이름인데요. 그 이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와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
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 인형.
이 인형.
친구.
이 인형을 모를 수 있는 분들이 엄청 많아서 제가 이 인형만 알려드릴게요. 이 인형을 제가 이름을 지은 하트쿠키라는 친구인데요. 하, 하트 모양의 쿠키 같은 친구예요.
그래서 이 친구는 하트쿠키. 이제부터 시작할게요, 진짜. 첫 번째, 포켓몬스터에 나오는
땡땡땡입니다.
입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
이렇게 꼬리가 있고요.
두 번째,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땡땡땡입니다.
네, 이것도 이렇게 배가, 배에 주머니가 있어요. 아시겠죠?
세, 번, 세 번째, 포켓몬스터에 또 나오는 땡땡땡입니다. 이건 누구든지 다 알겠죠?
아주 쉽죠? 이거 아주 쉽죠?
근데, 이, 근데 여기에 지금 다 나오는 문제를 맞춰야 됩니다.
그래야 다 맞춰야 저희 흑역사 영상을 볼 수 있어요.
네 번째, 카카오 프렌즈에 나오는 땡땡땡입니다.
예. 아, 진짜 옷이 너무 취향적이다. 취향적. 어, 이 슬리퍼, 슬리퍼도 신고 있는데 한 짝으로 잊어버린 라이언.
아, 얘도 못 맞출 것 같아서 얘도 알려드릴게요. 얘는 하이메비입니다.
하인 헤비.
하이메비.
아, 하인 베이비.
얘는 먹는 거에 땡땡땡입니다.
어차피 잘 보여줘야지.
이름도 땡땡땡이에요.
이렇게 생겼어요. 어, 이거 좀 맞출 것 같은데요? 어려울 것 같은데?
아, 이거 앙앙앙앙 앙앙앙 이렇게 먹는 거예요.
인형이 좀, 인형이 좀 어려운데요? 자, 그러면 다음 인형.
아,
다음 인형. 다음 인형 보여주세요.
아, 이 인형도 아까 나왔던 건데요. 짠! 산타 땡 모자 땡땡땡입니다.
땡땡땡입니다.
산타 모자 땡땡땡이라고 하고 얘는 그냥 땡땡땡이라 해줘야 돼요.
얘는 이렇게 생겼었어요. 자, 이렇게 저희가 많은 인형을 소개해드렸는데요.
저희가 많은 인형을
여러분들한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소개해봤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한 번 더 말하지만 이 맞춘 이 인형의 이름을 모두 다 맞춰야만 저희의 흑역사 영상을 볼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?
아, 그리고 여러분 한 개를 알려드릴게요. 저희가 베베티비지만 이거는 사람들이 별로 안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마이린이라고 이름을 지을게요. 그럼 안녕!
음, 안녕.
구독과 좋아요 꾹꾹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저희 꾹꾹 눌러주세요.
그럼 안녕!